삼천백삼십칠 번째입니다. 우리나란 건너기 참 얕네. 우리나라는 어쩜 건너기가 아주 얕네. 아무것도 아니어도 일단 뜨면 업혀서도 건너가지. 외국 유명 기업들이 나라를, 이 나라를 두고 우습게 호구를 한다며. 딴 나라 좀 깬 나라. 백성들에겐 다 해줘도 여긴 그냥 대량 막 없이 통과해버린다며. 그러니까 뭐냐? 이 나란 건너다니기 얕단, 얕아서 쉽단 거지. 이 나라 건너기 깊고 늪 같음. 그래서 힘들면 어딜 그런 싸가지가. 근데 뭘로 호갱 잡힌 건데? 간단하지. 아주 이름 좀 뜬 거 무조건 비싸게 내놓으면 돼. 그리고 문제가 된다 쳐도 싹 무시하면 되고. 그러면 한동안 불매 어쩌고 시끄래도 좀만 지나면 슬슬 다시 시작한다는 거지. 근데 그걸 떠들면 안 돼. 모든 반응 보이지 말고 냅둬. 그럼 돼. 우리나라는 어쩜 건너기가 아주 얕네. 아무것도 아니어도 일단 뜨면 업혀서도 건너가지.